오랜만에 제이랑 어, 나들이를 가볼까 하는데 바깥 공기 좀 쐬보려고 하는데 사실 제이가 좋아할지는 모르겠어요. 왜냐고요? <laughs> 제이는 우리 집을 더 좋아하니까.
갖고 와야지 자는 몰라네.
제이, 이제 제이 데리고 생일 파티 할 거라고 나왔는데 가게 털이 털이 제이 털로 한가득이라 걱정이네. 응? 벌써 털 날린다. 큰일 났다.
안 돼요.
우리 아 생일이었어. 왕관 씌워갖고. 형님을 불러라. 만 네 살이다.
저기 저기.
아, 제이. 아. 응? 제이. 거긴 안 돼. 나와. 나중에 보내주세요.
어구 여기 봐라.
아, 귀여워. 아, 이쁘다.
응, 너야.
얘가 아침에 일어나서 세탁기 안에서 자다가 물 먹고 끌려 나온 거거든요. 제이 많이 먹으면 똥 싼디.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제이 우리 집엔 아직 에어컨을 안 틀었잖아. 근데 여긴 에어컨을 틀었어. 집에 가면 더울 거야.
와로 안 들었구나.
아직 에어컨 청소를 안 해서 못 틀고 있어요.
난 작년에 청소해갖고 이게 놨는데.
아, 청소해갖고 열었으면 아, 환기시키고 하면 되지.
어, 거기서.
초에 싹 그지 싹 다 에어컨 다 하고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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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다 확인하고 전기가 나가리라서 그래.
응? 빨리 빨리 해야지 가게들은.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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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낫다.
여기 이쁠 것 같은데.
이제 좀 기분 풀리다.
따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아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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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아구 이쁘다. 이봐라 이봐라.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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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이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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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제이 다시 한 번 더.
봐봐라.
봤어.
응.
이제 제이 데리고 나오라는 소리 안 나오겠죠?
아유 가긴데. 그래도 보고 싶네. 고생은 이만.
다 올라가 있어서.
나 이, 이, 이 제일 좋아 나는.
아.
이러고 있는 게.
아니 왜? 응.
응.
고양이는 보통 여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 않나.
그런가?
옛날에 그런 말 있었거든.
예시락한데.
아.
그 뭐고 기생이 죽으모.
어. 고양이가 된대?
응, 그런 말이 있었거든 옛날에.
예시방이.
제이는 밤마다 사람으로 변했으면 좋겠네.
<laughs> 근데 그럼 곰팅이다 곰팅이. 야 공과다. 고양이과가 아니고 공과다 야는.
와, 지금 털 엄청나, 엄청나네.
제이 무슨 냄새 맡아?
예뻐라. 이모야 거야 이모야. 작은 소영 이모야 끼야.
소영이 온다고?
응, 작은 소영이 거야.
왜요?
제이 보러 온대.
제일 보고 싶어갖고.
일 안 해요.
어? 잠깐 막걸리 이용해서 뭐. 양면이는 좀.
아니 저는 지금 색깔 페이퍼밖에 없어요.
투명이면 돼. 양면은 투명 없어요. 예? 잘 떨어, 자국 안 남는 걸로. 자국 안 남는. 요거, 요거 붙였다가 떼기거든요.
마스킹 테이프, 마스킹.
나 안 되겠나, 그거.
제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귀여워. 잘 있어요?
이제 잘 밖에 지금 일부러 꺼내놓고 있어요.
원래 어디 있었는데요? 가방?
숨어 숨어 있어가지고
아, 진짜요?
자, 오케이.
꺼내놨더니
찍었다, 찍었다. 자, 자, 어, 자, 빨리, 빨리 찍어라. 돌잔, 우리 돌, 돌잔치다. 우리 돌잔치 오늘.
돌잡이 돼요?
돌, 돌잡이도 할 거야.
아, 너무 예쁘다.
돌이 아닌데.
칠 주년, 칠 주년, 칠 주년.
아.
아까 손잡이 안 보여 해라. 그렇지.
이거 보여.
얼굴 찌그러져 보인다. 쟤 고기 때려봐. 니는 고기 때려 예뻐. 어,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우리 강아지. 어, 잘한다. 어이구, 우리 강아지 잘한다.
어머, 어머. 말 알아듣는 거야.
우리 강아지 잘한다.
제이 아니 표정이 좀 쓰레기다.
<laughs> 지금 기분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야?
언짠. 너무 못생기게 나왔다.
고생했어. 하도 옛날부터 야가 이상한 거 많이 씌워사서. 그래도 가만히 있네.
응.
아, 그렇네요.
어, 맨날 이상한 거 맨날 옛날에는 사과 배 이런 거 있잖아.
아, 진짜요?
그거부터 시작해갖고
어.
스카프랑
스카프랑 어디 지나가면 내가 맨날 손수건 이런 거 사다 주고 그랬거든.
어. 어, 스카프를 하고 있어요?
스카프 하면 안 건드려요.
안 건드려.
가만히 있어요.
어.
목에도 하고 있고 막 이러고 그랬다.
한 며칠씩
어.
응, 응.
스카프는.
응.
어.
얼굴에 씌우는 건 별로 안 좋아하고.
응. 저거 가만히 있다.
그래도 가만히 있다. 그러고 보니까.
아, 억수 귀찮다. 공과다, 공과.
어.
좀 빗자. 아, 진짜. 아우, 맞다. 내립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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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을 좀 고객님 미용 좀 하고 가실게요.
<laughs>
이제 집에 갈 때 됐어.
어머, 어머. 자기 알아서 들어가네요. 어, 귀여워.
부끄럽나? 나 가린다.
밖에 나가볼래, 제이야?
안 해도 돼요? 제이, 제이 여기 봐.